자, 반갑습니다. 사이클 투자 주식인의 김민준입니다. 지난주에 좀 자주 찾아뵙겠다. 오늘 월요일 됐고요. 2차전지랑 반도체를 겁내지 마라. 더 간다. 더 갔습니다. 오늘은 이제 2025년 10월 27일 지금 15시 37분이고요. 저도 방송 출연을 앞두고 있는데 잠깐의 뭐 키 맞추기 이후에 오늘 휘날레 애들이 상당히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저도 엘앤에프 공략을 해서 이번에 아주 큰 재미를 좀 봤고요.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만은 40%대, 70%대 두 군데 된 것 같아요. 조금씩 upside 차이가 있겠지만 이제 나머지 파동 모습인데요. 원하는 수치까지는 다 온 것 같아요. 여기서 조정 구간에 조금 더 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매크로보다는 대외 변수가 좀 겁나는 쪽이고요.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입니다. 25만원까지 피보나치 확장으로 좀 드렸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금주 첫 주인데 시가가 고가가 되는 키 맞추기 모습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천보나 이런 종목들은 계속 괜찮았어요. 오늘 2차전지만 좋지는 않았고요. 뭐 반도체, 제약바이오, 성장주들이 좀 휘날레가 가는 그런 모습이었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 게 구독자분들이나 제가 그랬죠. 명절 이후에 12월 달까지 오시면 40% 50% 뽑아드리겠다. 셋업을 2차전지는 세 종목 했고요. 네. 기분이 좋게도 다 수익 중입니다. 네. 한 종목은 오늘 이제 매도했고요. 뭐 LNF겠죠. 수익 난 거 자랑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정말 많이 짚어드렸습니다. 썸네일에서도 힌트를 얻을 수 있게끔 드렸고, 오늘부터 내일까지 2차전지 신규 진입도 합니다. 누를 때 신규 진입을 할 건데 여러분 안 늦었어요. 저는 지금 단기간에 에이펙이나 11월 초까지 승부를 좀 보고요. 반도체도 여러분들 저희는 셋업이 끝났습니다. 한 종목은 수익 중이고요. 한 종목은 보합권 쪽, 한 종목은 약간 마이너스 쪽. 10월 말까지 내지는 11월 초까지 랠리를 좀 가면 이번에 수익이 좀 빨리 돌아갈 것 같아서 셋업을 다시 한번 또 하려고 합니다. 2차전지는 지금 세 종목 모두 네 종목까지 지금 할 것 같은데 오늘 한 종목 더 매수를 들어갔어요.
전반적으로 2차전지는 다 수익 청산하는 게 목표고요. 지금 오늘 한 종목 날렸다 그랬어요. 수익으로. 두 종목도 수익 중입니다. 지금. 네, 수익 중이고요. 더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눌러줬을 때 어떤 형태군이냐. 요즘에 흐름이 이런 것도 좋아요. 여러분 실리콘 웨이퍼, 폴리실리콘, OCI 홀딩스 모습인데 이거 지금 생각보다는 여러분 주가 흐름 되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6만원부터 11만 7천원까지. 근데 올라가는 과정이 되게 괜찮거든요. 네, 지금 이번에도 한번 눌렀는데 8만 3천원대에서 11만 7천원. 월봉 변곡 걸린 모습인데 주가는 조금 더 퍼포먼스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DI 쪽도 아직 여러분들 오늘 좀 조정 들어갑니다만 이거는 그냥 키 맞추기고요. 키 맞추기 이후에 다시 한번 조금 더 SDI는 더 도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 이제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 뭐 다음 달에 해봤자 여러분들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금방이죠. 네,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박수 치시죠. 역시 김민준 하면 반도체. 삼성전자가 드디어 10만원이 넘어갔습니다. 네, 더 갑니다. 지금은 21선까지 조정을 겁내지 마세요. 92,000원 정도로 보여주는데 이거 강한 종목은 21선 타고 간다. 92,000원까지 빠져봤자 여러분 8, 9%밖에 안 됩니다. 겁낼 이유가 있나요? 네. 역사적으로 정말로 내년 시장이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반도체 업황이 너무 좋다. 역사적으로 PBR 2배의 시대도 도래할 수 있다. 그럼 14만원, 15만원이거든요. 상대적으로는 SK하이닉스도 빠르게 갔는데 SK하이닉스 주당 EPS PER 10배는 어떻습니까? 아, 10배 주고 싶죠, 여러분들. 말하면 잔소리지. 10배 줘야지 당연히. 근데 난리죠. 난리 브루스죠. 10배만 줘도 그냥 난리 브루스야. 네. 저희는 투트랙 전략으로 이번에 2차전지하고 반도체하고 같이 갔습니다. 2차전지가 2주 정도 셋업하고 나서 먼저 지금 수익권 들어왔고 반도체는 한 종목 정도. 여기 반도체 지금 비중 늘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계속 2차전지 돌아서 수익 창출하고 다시 이번에 APEC 이후에 셋업할 때 반도체를 하려고 하거든요. 요번에 오신 분들은 이제 11월이죠. 11월, 12월, 1월 여 석 달 동안에 여러분들 오시면 조정 구간에 잡아서 제가 또 한 번 누적 수익률 종목당 합쳐서 100% 이상, 종목당 종목별로 30% 이상 뽑아드리겠습니다. 많게는 40%, 50%까지 뽑아드릴 테니까 이 유동성 구간에 수익이 안 나는 것도 희한한 거예요. 재주입니다. 그 수익 안 나는 분들. 네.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조금 이야기를 더 나눠보자면 ABL바이오 이런 거 약간 122동 평균에서라도 지금 반등을 했거든요. 리가캠, 알테오젠. 뭐 알테오젠이나 이런 거 문제가 없는데 이제 고민은 그 부분이 이제 지속성, 그 다음에 주도력. 이제 갈 때가 되지 않았나. 알테존도 이번에 52만 9천원 돌파를 한번 노려보고요. 오늘 여기만 좋은 게 아니고 오스코텍이라든지 여러분 이제 ADC나 비만만 가는 게 아니고 D&D 파마텍 이런 거, 오늘 오스코텍, SK바이오팜, 한미약품 고루고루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SK바이오팜도 오늘 8.1%, 한미약품 26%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ADC나 ABL바이오, 이중항체 등등 플랫폼 업체에서만 답을 찾을 필요는 없어요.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는. 한미약품 뭐 26% 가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지금은 주도권이 약간 GLP-1이나 ADC에서 보유자분들 싸게 사신 분들은 문제가 없어. 근데 신규 접근을 했을 때 종목이 오르긴 오르지만 어디가 기대 수익률이 높은가. 첫 번째는 2차전지, 오늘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여전히 흐름 좋아요, 여러분. 반도체가 여러분들 오늘도 흐름 좋았습니다. 한솔테크닉스 모습이고요. 오늘 14% 반등. BCNC 합성 쿼츠죠. 7.1%. 부품 쪽 파츠 쪽은 계속 봐야 된다 그랬어요. KNJ 눌림목, 기존에 강자했던 TCK 눌림목, 이런 거 여러분 제가 힌트 드리는 거 잘 봐야 됩니다. 네, 여전히 반도체 파츠 부분이나 소재 파트, 오늘 뭐 조정을 받았습니다만 파운드리 부분도 좋고요. 그 다음에 오늘 기판, 대덕전자, TLB 다 신고가예요, 여러분. 네, TFE, 심텍 오늘 TFE 8%, 심텍 59,300원. 네, 5일선 그대로 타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전히 반도체도 좋아요. 종목권 장세인데 외국인들 기관들 사는 거 보면 1718 오늘 흐름 나와 있죠. 기관들은 진짜 반도체 진심인 것 같아요. 오늘 근데 고루고루 샀어요. 알테오젠, 유진테크, 서진, HPSP, 두산, 테스나, 파두, 원익, IPS, PSK 홀딩스 조정받을 때 무엇을 사가는지는 우리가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고, 단지 이제 속도적인 측면에서 2차전지 반도체, 제약바이오 3파전 양상이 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반도체가 한 단계 레벨업 도약을 하려면 파운드리나 HBM4가 중요한 것 같고, 제약바이오는 알테오젠이 터져서 좀 올라가는 거 52만 9천원. 2차전지는 SDI하고 포스코 홀딩스 흐름이 중요해졌어요. 이제 뭐 천보나 LNF나 포스코 퓨처엠 이런 종목들은 한 차례 이제 차익이 나오면서 좀 쉴 거고요. 그리고 나서 눌러주고, 눌러준다는 게 음봉이 뜬다는 거 아닙니까? 음봉이 뜨면 더 높이 도약할 수 있을 겁니다.
기회는 여러분 APEC 이후에 조정부터 기회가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빨리빨리 말일까지 합류하셔가지고 딱 석 달입니다. 석 달이면 기대 수익률 100%까지 뽑아드린다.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수요일날 여러분들 16시에 라이브 예정돼 있고요. 11월 첫째 주부터 매주 수요일 TV에서 18시 30분 배워야 산다 끝나고 나서 19시 50분부터 또 증권통 라이브 공개방송 예정돼 있습니다. 많이들 오셔가지고 좋은 힌트도 얻어가시고, 그죠? 요즘 저 좋습니다. 폼이. 올해 내내 지금 잘하면 전체 계좌 수익률 100%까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사적인 신고가입니다. 그럼 여러분 계좌도 역사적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정리해드리고, 조정 구간의 핵심 반도체 2차전지 제약바이오는 약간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 제약바이오 잘 못하시는 분들은 조금 패스하시고요. APEC 이후에 조정 구간 명심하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